3번에 넣어서 네, 해석을 설명을 해볼게요. 일단은 those 하면은 원래 that의 복수인데 사람들이라는 의미로 많이 쓰여요. Those 뒤에 나오는 내용이 앞에 those를 수식하는 경우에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쓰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who purchase 구매하는 goods 상품들이죠. 상품들을 of a company 한 회사의 상품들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are called 네, 불린다 수동태죠. customer 고객, 고객들이라고 네, 불리죠. individual도 이제 개인들, 네, 사람들이요. 그리고 개인들은 who 주관대죠. Purchase goods for personal use. 자, 개인적인 use가 명사로 사용, 용도. 네, 사적인 용도를 위해 제품들을 구매하는 개인들은 are called 불립니다. 마찬가지로 고객들이라고. customer 고객. 고객도 되고 소비자도 돼요. 소비자. 여기서는 소비자가 더 좋겠어요. 소비자. 아니. Customer는 고객이고, 네, 고객들이고, consumer는 소비자. 네, 소비자. 소비자들이라고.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고객이랑 소비자랑. 자, 회사의 상품을 구매하는 사람들은 고객이라 불리고, 사적 용도의 제품을 구매하는 개인들은 소비자라고 불린다. 소비자가 뭐냐? being이 이제 존재죠. 존재들. 어떤 존재들? Who consume, who 주관대, 소비하는 존재들. 이 소비자죠. 그러니까 소비하는 사람이니까 소비자인 거죠. Consume이 소비하다, 섭취하다라는 뜻이 있죠. 그래서 동사 다음 er 붙으면 무엇하는 사람이니까 소비자, 소비하는 사람, 소비자가 되겠죠. 그러므로 회사들은 have invented, 발명했다. Multiple ways, 다양한 방법들을 to ensure. ensure이 뭐요? 네, 보장하다, 확실하게 하다. 보장하는 방법들이야. 그 다음에 접속사, that 주어 동사, that절에 나오는 내용을 뭐 확실하게 하는. 뭘 확실히 해? 그들의 customer, 고객들이 consume, 네, 소비하도록, 소비하는 것을 the produced items, produce가 생산하다니까 생산된 제품들을 in larger and larger quantities, 점점 더 큰 quantity는 양이죠. 양으로. 그리고 점점 더 frequently 빈번히. 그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물건이 잘 팔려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은 물건이 많이 팔리고 물건이 자주 팔려야 되겠죠. 네. 그래가지고 이제 회사에서 물건을 만들어낼 때는 네, 이런 거를 아무래도 목표로 해서 하나의 목표로 해서 물건을 생산하겠죠. 너 사람들은 who sell food, who 주관대 sell food, 음식을 파는, 음식을 판매하는 파는 사람들은 have an easy time. 쉬운 시간을 가진다의 말은 더 수월하다는 뜻이에요. 수월하다. 자, for이 우리 중학교 때는 전치사로만 배웠는데 접속사로도 쓰여요. 고등영어에서. 고등영어에서는 접속사로 쓰이고 그 말은 뒤에 주어 동사 절이 나올 수 있고 접속사 for는 뭐 때문에 라는 뜻이에요. 뭐 때문에 because랑 같은 뜻이고 문어체에서 쓰여요. 문어체. 회화할 때는 잘 안 쓰이고요. 문어체에서 글로 나왔을 때 때문에 라는 뜻이죠. 음식은 literally, literally 말 그대로, 말 그대로. 네, consume 소비하다, 섭취하다. 소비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물건이 팔려야지 물건을 만드는 회사 입장에선 좋은 거 아니야. 물건이 소비가 돼야지, 소비가 돼야지. 근데 음식은 말 그대로 사람들이 섭취를 하고 소비를 하니까 또 필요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there is always a need. 항상 need가 명사로 필요나 욕구라는 뜻이죠. 네, 필요가 있다. To purchase. 새 음식을 구매하려는. 음식을 다 먹어버렸으면은, 그죠? 사야 되겠죠? 새 음식이 필요하겠죠? 근데 3번에 들어가는데 일단 역접 접속사 but 들어가고요. 그러니까 문장 삽입 순서 찾기에서 역접 접속사를 잘 봐야 돼요. 그러나 with more permanent things. 더 permanent는 영구적인 뜻이에요. 영구적인 물건들과 함께. 그러니까 물건들은 말이요. 물건들로는 회사들은 must invent, 발명해야 한다. Reasons, 이유들을 for customers to continue. 자, to continue to부정사가 앞에 있는 이 reason 명사를 수식하는 건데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가 for their customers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계속할 이유. 누가? 고객들이 계속할 이유. 고객들이 계속해서 consume, 소비할 이유가 되겠죠. 소비할 이유를, 그것들을. 그러니까 뭐 음식이야 먹어서 없어지니까 또 필요하니까 음식을 사올 텐데 뭐 음식이 아닌 물건들을 판매할 때, 그죠? 그 물건이 뭐 뒤에 내용 보면 알겠지만 뭐 여전히 뭐 문제가 없어, 고장이 안 났어. 그래도 소비자들이 비슷한 종류의 새로운 물건을 사러 올 이유를 발명해야 했다 이 말이죠. 그래야지 물건이 팔리니까 회사 입장에서는. 네, 3번에 들어가야 되고요. One approach, 한 가지 접근은 is to make, 만드는 것이다. 네, to부정사 명사 역할하고 있고 보어자리에 쓰였죠. 만드는 것이다. The stuff, 그 물건을, stuff는 물건이야.
That 주격, that 여기서 목적격 관계대명사요. 네, 어떤 물건이야? 사람들이 이미 have 가지고 있는 물건이에요. 앞에 있는 선행사 stuff를 꾸며주고요. 자, make 목적 형용사면은 목적을 형용사하게 만들다요. 자, 물건을 outdated 하면은 구식의, 구식의 또는 유행이 지난 그런 뜻이야. 그 물건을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그 물건을 네, 구식으로 또는 유행이 지난 것으로 만드는 것이다. By convincing them. by 동사인지 뭐 함으로써 이렇게 되죠? Convince가 뭐니? Convince는 설득하다, 납득시키다 라는 뜻이 있어요. 네, 설득함으로써 그들은 소비자들이야. 자, 뭐라고 설득해요? 접속사 that이죠. 그것은 no longer 더 이상 fashionable, 뭐 멋지지 않아, fashionable 하지 않아 그런 뜻이죠. 네, 유행하지 않는다고. 네, 유행하지 않는다고. 그렇죠? 이미 내가 갖고 있는 물건이 핸드폰이라 치자. 핸드폰이 문제가 없지만, 네, 자꾸 이제 신상을 만들어내가지고 내가 쓰고 있는 것이 뭔가 유행이 지난 것 같고 구식이 된 것 같고 해가지고 새 물건을 사게 만드는 거죠. Fashion industry. 네, 패션 산업은 is built. Built는 build의 과거분사, build 짓다, 세우다, 세워진다. To convince, 설득하려고, 설득하기 위해서, 설득하도록 사람들을. 어떤 사람들, 자, 사람들을. 자, 뭐라고 설득시키냐? That fashion matters. 패션이 동사로 matter는 동사로 중요하다는 뜻이 있어요. 중요하다. 그러니까 패션이 중요하다고 사람들을 설득시키는 거예요. 기능에는 문제가 없지만 패션이 중요해, 유행이 중요해, 그래서 유행을 따라가야 돼. 이런 식으로 사람을 설득하도록 세워진다, 만들어진다. 그래서 여기서는 convince 설득하다, 목적어 다음에 목적격 보어자의 that절 명사절, that절에 나오는 내용이라고 사람들을 설득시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패션 산업은 세워집니다. 만들어집니다. 설득하도록 사람들을 뭐라고 설득해? 패션이 중요하다고. 그래서 접속사 that that절 명사절이 목적격 보어절에 쓰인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 must purchase 구매해야 한다. 새로운 clothing은 네, 의류예요. 옷이나 의류, 의류, 옷을. Even though는 비록 무엇이지만, 비록 the old, 오래된 것, 오래된 옷이죠. 오래된 것이 여전히 perfectly, 완벽히 functionable. function이 뭘까? 기능, 그쵸. 또는 기능하다, 동사로 기능하다 라는 뜻이 있어요. 완벽히 기능적이지만, 뭐 잘 사용이 되지만 문제가 없지만 그런 뜻이에요.
네, 문제가 없지만, 네, 잘 기능을 하지만, 기능을 되겠죠. 그래서 온라인 패션은 extend, extend는 확장하다, 연장하다, 네, 확장된다. 무엇으로? 전치사 to예요. Far more things. more이 비교급 앞에 far만 강조죠. 훨씬 더 많은 것들로 than clothes. 옷보다. 그러니까 현대에서 패션이라고 단지 패션 아니고 다양한 분야의 패션, 디자인 뭐 이런 거, 패셔너블한 게 적용이 되는 거죠. 자동차라든가 mobile phone은 이제 핸드폰이죠. 컴퓨터 등. 그죠. 그럼 핸드폰 같은 것도 이제 뭐 디자인 이런 것도 사람들이 많이 신경을 쓰죠. The list is extended. 그 목록은 extended, 확장된다. Indefinitely. Indefinitely 하면은 무한히, 무한하게. 무한히. Limited. 그리고 limited, limit 동사로 제한하다니까 제한 받는다. 제한 받으면서 only 단지 by the limit. limit이 명사로는 한계죠. 한계에 의해서 of the creative mind, 창의적인 mind, 생각의 누구의 마케팅 division. Division은 부서나 부서, 부문, 학과라 뜻이 있어요. 마케팅 부서의 창의적인 생각에 회사들의. 다시 한번 보면은 자, 오늘날 패션은 확장됩니다. 훨씬 더 많은 것들, 옷보다 자동차, 핸드폰, 컴퓨터 이런 것들이 다 패션에 적용이 되는 거죠. 이 목록은 확장이 돼 무한하게. 근데 단지 제한을 받아요. 그 한계에서, 창의적인 생각의 한계에서. 그러니까 마케팅 회사의 마케팅 부서에 창의적인 생각의 한계에 의해서만 제한을 받는다는 거는 그러니까 마케팅 직원들이 뭐 창의적인 내용을 뭐 디자인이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면 그게 적용이 되는 거지. 그 외에는 이제 제한이 없이 무제한이 예, 여러 가지 다양한 것에 다양한 물건에 이런 패셔너블한 요소가 들어간다. 네, 그런 뜻이 되겠죠. 답은 3번 되겠고요. 아이폰 써? 난 아이폰 좀 이해가 안 가더라. 일단 비싸잖아. 아, 물론 패셔너블한데, 어? 패셔너블한데, 아니, 근데 되게 아이폰 쓰는 사람은 또 아이폰만 쓰더라. 쌤 아이폰은 또 아이폰만 쭉 써. 나는 갤럭시만 쭉 쓰고. 근데 뭔가 이제 뭐 감각적인 디자인이 있고, 뭐 또 나름 뭐 이유가 있겠죠. 근데 나는 이제, 하여튼 간에, 그래서 아이폰이 또 그런 말도 있잖아. 뭐 업데이트 할 때, 뭐 옛날 핸드폰은 업데이트가 뭐 안 되게 해가지고 뭐 바꾸게 만든다. 그런 얘기도 있어. 아이폰이었나? 갤럭시였나? 뭐 둘 다였나? 그건 모르겠지만 하여튼 간에. 네, 그런 거죠.
돈 많네, 둘 다. <laughs> 네. 어쨌든, 그래. 난 딴 거보다도 이제 그 삼성페이 편해가지고. 아이폰 그거 안 되잖아. 애플페이 되나?
응, 저.
돼? 오, 그렇구나. 옛날에 안 되는데. 40번, 마지막 40번 볼게요. 네, 시지고는 이제 40번까지만 시험 범위 들어가니까 마지막 문제인데, 봅시다. 자, 이런 사람들은, 자, partnered with a cafe. 그러니까 파트너가 파트너인데, 이제 동사로는 파트너가 되다 라는 뜻이요. 파트너가 된 with a cafe. 자, 이 세 사람 이름인데, 이 사람들은 카페와 함께 파트너가 된, 파트너를 이룬 사람들이야. 네, 카페와 협력했다. 네, 동사로 쓰였네요. 이 사람들은 동사로 협력했다. 카페와 협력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번에도 한번 얘기했지만 그 영어의 단어의 품사가 그 자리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그러니까 파트너가 당연히 명사지만 동사로 쓰이는 건 잘 모를 수 있죠. 근데 동사 자리에 쓰였으면은 아, 이거 동사로 쓰였겠다. 파트너는 협력하는 사람이니까 협력한다 그런 뜻이겠구나. 이렇게 좀 추측을 유추를 해볼 수 있겠죠. 그 단어를 모르더라도. 네. To test, 실험하려고. The motivating effect. Motivate는 동기부여하는, 네, 동기부여의 영향을. 무엇에? Illusory progress. Illusory 하면 illusion이 착각이거든. 착각의 그런 뜻이 있어요. 네. 착각의. Illusion이 착각. 착각의. Progress는 진전, 진보, 발전 그런 뜻이요. 착각의 진전을 한 실험에서. 자, consumers receive. 소비자들은 받았습니다. A reward card. 보상 카드를. 주관대죠. Offered one free coffee. 한 잔의 무료 커피를 네, 주는 카드예요. 쿠폰 같은 거네요. 그죠? 네, 한 장에 하나의 무료, 한 잔의 무료 커피를 제공하는. After 뭐 후에? 그들이 10개를 네, 구매한 후에. 그러니까 커피 10잔 마시면은 뭐 무료 커피 한 잔 주고 이런 거 많이 있죠. 여기서 they'd는 뭐의 줄임말? 네, they'd 하면은 이게 would나 had의 줄임말이에요. 여기서 뭐의 줄임말일까? 여기서는 had, 뭐 과거 완료예요. 과거 완료. 네, had 다음에 과거 분사 과거 완료죠. 네, 과거 전에 과거 사실 둘 다 과거인데 둘 중에 먼저. 보니까 받았다 과거야. 그죠? 근데 그 전에 커피 10잔 사 먹었어. 그래야지 뭐 무료 커피 한 잔 받는 그런 보상 카드를 받을 수 있는 거 아니야? 그래서 과거 전에 과거 사실 과거 완료고요. While half of the customer received. While 반면에 그 고객들의 뭐 손님들의 half 절반이 receive 받았던 반면 카드를 with 10 open slots, 네, 10개의 open 열려있는, 그러니까 비어있는 slot은 칸이죠, 칸. 빈 칸. 네, 칸이 있는, 비어있는 칸이 있는. The other half는 나머지 절반이죠. 나머지 절반은 받았다. A card, 카드를 12 open slot, 12개의 네, 비어있는 칸을. 12개 비어있는 칸 받은 사람은 좀 의아할 수 있겠죠. 아니, 10개 모으면은 커피 한 잔 주는데 왜 12개 칸일까? 네, 생각할 수 있겠는데 일단 볼게요. 접속사에서는 뜻이 네, 그러나라는 뜻이 있어요. 그러나 the 12 slot card, 12개의 빈 칸의 카드는 had two pre-existing bonus stamps. 아, 가지고 있었다. 두 개의. 자, pre 하면은 pre는 이전의라는 뜻이 있고요. existing 하면은 exist가 뭐야? 존재하다죠? 그러니까 미리 이전에 존재하는. 그러니까 미리 찍혀 있는 이 말이야. 이미 찍혀 있는. 이미 미리 찍혀 있는 보너스 스탬프 도장이죠. 가지고 있었어. 그래서 strictly speaking은 요거는 네, 엄밀히 말하자면 그런 뜻이야. 엄밀히 말하자면. 그러니까 strict 하다면은 형용사로 엄격한이라는 뜻이에요. 엄격히 말하자면 these were identical reward programs. 엄밀히 말하자면 these 이것들이죠. 이것들은 identical 뭐죠? identical은 똑같은 이라는 뜻이에요. 이것들은 똑같은 또는 동일한 보상 프로그램들이다. 그러니까 12개 칸이어도 두 개는 이미 찍혀있어. 뭐 10개만 모으면 되는 거니까. 네, 뭐 10칸 찍혀있으면 10개 모으면 똑같은 거죠. 똑같은 거죠. identical은 동일한이고요. 동일한이고요. 그래서 일란성 쌍둥이를 identical twins라고 해요. 완전히 똑같이 생기잖아. Every 다음에 항상 단수명사죠. 모든 손님들은 who 주관대 got a card. 자, 카드를 받은 모든 손님들은 needed to make 만들 필요가 있었다. 만들어야 했다. 10 coffee purchases 10개의 커피 구매를 10번 구매해야 되죠. 그리고 collect 10 stamp 10개의 도장을 모아야 네, 한다 말이죠. To get their free coffee 그들의 무료 커피를 얻기 위해서 get이 얻다라는 뜻이죠. But the appeal of the free stamps was high. 하지만 appeal은 뭐죠?
어필. 네, 어필이 매력, 호소 그런 뜻이 있어요. 어필하다. 뭐 나의 매력을 어필하다 이런 말 쓰죠? 네, 매력이에요. 매력은 또는 호소는 the free stamps 공짜 도장들의 매력은 was high, 높았다. 자, people who thought they had gotten a head start come back to the cafe more often. 사람들, 어떤 사람들 bought, thought 생각했던 사람들이야. They've gotten a hat. 그들이 받았다고. 여기서 head는 머리가 아니고 다른 의미로 쓰인 거네요. 다른 의미로. 자, gotten get의 과거분사죠. 그래서 get ahead는 네, 앞서 네, 출발하다라는 뜻이에요. 앞서 출발하다. 네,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 who thought 생각했던 사람들이에요. 뭐라고? 그들이 앞서 출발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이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they의 줄임말이 they had의 줄임말이고 had 다음에 과거분사 과거 완료예요. 생각했던 것도 과거, 앞서 출발했던 것도 과거, 앞서 출발한 게 더 먼저. 그러니까 앞서 출발했다고 생각했던 사람들은 그 카드에 이미 도장이 두 개 찍혀있던 사람들이에요. 아, 난 도장을 이미 두 개 받고 시작했네. 나 뭔가 앞서가는 느낌이야. 사실 똑같은데. 사실 똑같이 커피 10잔을 사 마셔야지 무료 커피를 마실 수 있는데 뭔가 도장이 찍혀있으니까 아, 나는 이미 도장이 두 개 찍혀있는 카드를 받았으니까 뭔가 더 무료 커피를 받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착각을 하는 거죠. 착각이야. 왜냐면 첫 문장에 무슨 얘기 있었어요? 착각의 진전. 착각의 진전에 그런 뭐 동기부여 영향을 시험한다 했잖아. 사람들이 착각하는 거죠. 사실은 똑같은데. 이 사람들은 start 다음에 to 부정사인데 to가 생략이 된 거예요. come back, 돌아오기 시작한다. To the cafe, 그 카페로 더 자주. Filling, 채우면서 그들의 보상 카드를 더 자주 다른 사람들보다 이렇게 되겠죠. 다른 사람들은 이제 <clears throat> 빈칸 10장에 있는 카드 받은 사람들보다. When the card came in, came with 2 out of 12 already filled. 자, 카드가 왔을 때 With two out of 12 slots. 자, 2 out of 12 하면은 12개 중에서 2개예요. 2 out of 12 하면 12개 중에 2개야. 네, 12개 중에서 2개가 <clears throat> already, 이제 2개의 칸이 이미 filled, 채워진 채로, 네, 왔을 때. 그러니까 두 개의 도장이 찍힌 카드를 받게 됐을 때 말이죠. 전치사 with 다음에 목적어하고 분사하면은 목적어를 무엇한 채로 이렇게 돼요. 목적어가 12개 중에 2개의 칸이 목적어죠. 그것이 채워진 거는 수동이니까 과거분사를 쓴 거예요. 채우는 게 아니고 채워진 거니까. 채워진 채로 왔을 때, 받았을 때 it felt, 그것은 느껴졌다. 네, 손님들에게 <coughs> like 뭐처럼 they were already 16% finished. 그들이 이미 네, 16% 네, 끝낸 것처럼. With the goal, 목표와 함께. 뭐 하기 전에? 그들이 even 심지어 start 시작하기 네, 전에 뭔가 느낌상 네, 16%는 끝냈다 라고 생각하는 건데 사실은 똑같죠. Believing they were closer to the reward. 자, believing 동명사일까 현재분사일까? 네, 요거는 현재분사, 분사 구문이에요. 뭐 하면서 뭐 때문에 하면 되겠죠. 그래서 믿기 때문에 믿어서 뭐라 믿어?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돼 있죠. 그들이 그 보상에 더 가깝다고 믿어서 그들은 더 동기부여를 받는다. To reach, 도달하도록. The finish line. 네, 그 finish line, 결승선이죠. 결승선. 네. So according to the study above, 위에 연구에 따르면 손님들은 are more driven. Driven, drive의 과거분사인데 drive 운전하다 말고 뭐 주도하다, 주도하다, 주도되어진다, 주도받는다 이 말이요. 네, 더 네, 주도되어진다. 무엇에? 그들의 빈칸에. 네, A에 들어갈 거는 네, complete. 네, complete. Complete이 뜻이 뭐야? 동사로 완료하다, 끝마치다. 네, 완료하다, 끝마치다 이렇게 돼요. 네, 완료하도록, 끝마치도록. 네, 완료. 그들의 목표를 뭐 할 때? They perceive the reward as 빈칸. 네, 그들이 인지할 때 그 보상이 더 nearer, 가깝다. 그렇죠. 뭔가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사실 뭐 공부도 그런 면이 있죠. 내가 공부를 많이 안 했어. 사실 <laughs> 더 하기 싫어. 근데 뭔가 좀 했어. 좀만 더 하면 될 것 같아. 그래서 뭐 운동도 그렇고 공부도 그렇고 하면 할수록 좀 가속이 붙는 게 있어요. 네. 사실 처음에는 힘들지. 처음에 어느 정도 실력이 쌓이기까지는 힘들어요. 네. 해도 안 될 거야. 근데 그거를 좀 넘어서고 어느 정도 좀 하면 될 것 같은데, 좀 하면은 성적이 나올 것 같은데, 그때부터 가속이 붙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잘하는 애들은 또 계속 잘하고 한 번 이렇게 미끄러지면은 좀 회복하는 게 또 쉽지 않고 그런 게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잘 이겨내면은 좋을 것 같고요. 1번이 되겠고요. 특히 영어는 일단 뭐 너네가 이제 고등학생이니까.